저는 직장 생활을 한 삼십이 년 정도 이렇게 넘게 했고요. 그때 비비비라는 단체에서 평신도 직장 선교를 했고, 그게 토대가 돼가지고 지금 시내가 푸른나무 교회라는 곳에서 청년들, 또 신혼부부, 또 북한에서 내려온 새터민들을 돕는 사역을 하고 있는 박종문 선교사입니다. 일단 지금 진로에 대한 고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저는 이제 알오티씨를 했고 경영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그냥 군대 갔다 와서 일반 기업에 가면 그냥 일반적인 수순인데, 그때 처음으로 한번 왜 나는 사역자가 되는, 풀타임 사역자가 되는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 해서 진지하게 한번 깊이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래서 인생의 멘토 되시는 분들을, 한 분은 평신도를 대표하는 장로님을 만났고, 한 분은 사역자를 대표하는 우리 청년부 담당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때 장로님은 그때 말씀하시기를, 아, 나는 자네가 신학을 해도 좋을 것 같다. 아, 그러면서 본인은 다시 태어나면 신학을 하겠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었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하고 있다가 또 이제 청년부 만, 목사님 만나서 여쭤봤는데, 그분도 이제 일 년 공무원 생활 하시다가 이제 사역자로 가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선교사, 그 신학교를 가봤더니 그런 부르심과 소명을 따라서 온 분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세상을 좀 도피해서 그렇게 해서 온 분들도 있었다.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제안하시기를, 나는 종문형제가 세상에 나가서 정말 제자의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다면 신학을 해도 좋을 것 같고, 그 목적이 아니고 세상을 도피해서 오는 목적이라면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린 나이에 도대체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런 고민이 좀 있어서 집에 가서 조용히 이제 기도를 하는 중에 아, 내 마음속에 보니까 약간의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서 내가 과연 크리스찬으로 잘 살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당시는 사실 이제 굉장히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는 사람들은 다 신학교 가는 분위기, 그러면 막 사람들이 오 대단하다 그러고 헌신했다 그러고 박수치는 그런 세상이었기 때문에 왜 나도 그런 세상을 가지 않는 걸까라는 고민이었지만, 사실 내 마음에 깊은 게 나를 돌아보니까 내가 세상을 도피해서 가고 싶은 마음이었지 부르심이 있었다거나 뭔가를 내가 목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아, 그렇다면 거꾸로 내가 세상에 나가서 만만치 않겠지만 크리스찬으로서 제자로서 살아내는 삶의 한 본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 어린 나이에 되게 기특하게 혼자 홀로 방에서 무릎 꿇고 헌신 기도를 했습니다. 그 기도가 평신도 헌신 기도. 하나님, 내가 세상 속에서 한번 제자답게 멋지게 살아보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고 이제 그런 기도를 하게 됐고요. 근데 그 이후로 사실은 군대 생활 장교로 갔지만 또 나름대로 뭐 그 상황 속에서 열심히 했지만 되게 많이 타협했고 힘들었고, 또 직장도 좋은 곳에 들어갔지만 또 그곳에서도 뭔가 모르는 신앙적 열심이 있었지만 열매가 있었다거나 희열이 넘친다거나 기쁨이 넘치는 삶은 아니었던 거죠. 그러던 중에 제 기도가 십일 년 그때 대학생 때 기도했던 그 기도가 십일 년 후에 비비비라고 하는 평신도 직장 선교를 전담하는 그런 모임에 연결이 되면서, 아, 내가 왜 이 모임에 오게 됐는가를 나중에 생각해 봤더니 하나님이 십일 년 전에 드렸던 그 마음을 받으시고 네가 직장에서 제대로 살려면 이제 이런 훈련도 받고 이런 공동체도 소속하고 그런 꿈과 비전을 키워가면 좋겠다고 싶어서 연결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전도하는 삶을 살았고 또 그 중에서 몇몇 사람을 양육하는 제자 삼는 삶을 그때 살아내기 시작하면서 어마어마한 간증이 생기고, 야, 정말 이 삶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삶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던 거죠. 사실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늘 아까 그 헌신했던 분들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분들 대비 나는 너무 편한 생활인 거예요. 뭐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직장에서 힘들기도 했지만 그거에 비하면 나는 경제적으로 되게 안정이 됐었고, 되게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에서 그냥 쉽게 쉽게 지나가고 있는 내 자신이 늘 최선의 삶이 아니라 그냥 차선의 삶으로 어쩔 수 없이 이걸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자괴감이 늘 내 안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직장에서 평신도 선교사로 사역자로 살아가는 삶을 이제 선택하고 그렇게 살아내기 시작하면서, 야, 이거는 또 하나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 중에 하나 있겠구나. 또 그분은 그분들대로 교회를 중심으로 교회 오는 형제자매들을 말씀으로 섭고, 저는 또 삶의 현장에서 거기서 이제 부탁드리는 이제 불신자들이 많잖아요. 이제 그분들한테 전도하고 또 그 중에 몇 사람을 양육하고 그렇게 사는 게, 아, 이 시대에 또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 삶이 차선이 아니라, 아, 이거 또 하나의 다른 최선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이 삶이 너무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 사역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십오 년째 쭉 그 사역을 하고 있고, 그 사역의 바탕이 돼서 우리 교회에서도 그때 청년 사역자를 그때 찾고 있을 때 우연찮게 연결이 되면서 우리 담임 목사님의 고민도 그거였거든요. 이 청년들이 세상에 나가서 살아야 되는데 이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본이 되는 사람, 또 그런 도전을 하는 사역자를 찾고 있던 중에, 아, 평신도도 괜찮냐라고 했을 때, 아, 평신도 너무 좋다. 그래서 제가 여기 연결돼서 지금 육 년째 와서 이제 청년들을 같이 말씀으로 같이 양육하고 같이 삶을 나눴고, 지금 이제 신혼부부하고 북에서 내려온 분들을 돕는 그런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다양한 교회를 많이 경험을 해봤었는데, 이제 비비비라고 하는 선교단체는 사실 이제 안 해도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콜링을 받고 해봤더니 너무 좋아서 별도의 시간을 또 내서 이분들이 교회 다 섬기고 있고 그러면서 시간을 내기 때문에 사실 이중적으로 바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모임을 하는 거는 야, 이 삶이 너무 가치 있다, 의미 있다고 하는 자기 스스로의 자발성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선교단체는 내가 저걸 하는 게 가치 있고 의미가 있어서 그 시간들을 내서 내가 따로 시간을 내고 따로 훈련을 받고, 사실 이제 자비량 선교거든요. 그러니까 돈도 저희가 다 쓰는 거, 누가 뭐 스폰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런 사역을 하는 이유는 아, 이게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오히려 거기에 함께하는 사람의 숫자는 되게 적을 수 있죠. 이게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 함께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순도가 높고 열정이 있고 그것을 위해서 자기 삶을 바치겠다는 사람들. 그래서 제가 그 모임에 지금 이제 이십 년 넘게 같이 하는데, 그래서 아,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이렇게 평생 함께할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다. 근데 안타깝게도 교회는 사실 어느 순간 되게 열심히 하다가 무슨 이유로 이제 교회를 딴 데로 옮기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예전에 있던 사람들이 점점점 이렇게 되고 그냥 또 새로운 공동체에 또 적용해야 되니까 약간 또 이렇게 깊이 있는 관계가 맺어지기가 좀 쉽지 않아요. 오래 가지 않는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웠고, 또 한편 교회에서 모임에서 이렇게 해보면 이제 특히 구역 모임이나 뭐 이렇게 선교단체 보면 되게 이제 스펙트럼이 넓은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그분들을 좀 케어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하향 평균 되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제 여기 선교단체는 근데 이제 더 세게, 그래서 제가 이제 외부 사역자나 이렇게 오실 때도 더 세게 도전해줘라. <laughs> 더 헌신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더 마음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게 되게 그런 면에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또 하나 사역 중에 하나가 교회에서 이렇게 잠들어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도전해서, 야, 우리가 이렇게 살면 예수 믿는데 한 번 사는 인생 뭔가 좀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좀 더 드려야 되지 않냐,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게 또 우리 사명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네. 제가 이제 처음 여기 와서 했던 게 청년들 사역이었고, 그 중에서 특별히 이제 일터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래서 일터 아카데미 뭐 이런 것도 만들고, 또 피아 버킷도 있고, 뭐 이제 헤드스타트 이런 도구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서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죠. 얘네들이 생각지 않았던 직장에서 어려움들이 있는데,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삼십 년 넘게 이제 직장생활 했으니까 그래도 구체적인 컨텐츠는 달라도 경험했던 그런 것들은 비슷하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크리스찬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같이 나눌 수 있고, 그러면서 아, 직장 생활했던 신앙의 선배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 줄 수 있고 나눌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그래서 그 영역은 특별히 직장 생활했던 사역자이기 때문에 도울 수 있는 영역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신혼부부 목장에서도 이제 사업을 하는 부부가 있는데, 그 부부도 이제 저랑 그런 얘기를 해보면 이제 그런 것에서 어떤 고민이 있는지 이런 게 약간 감이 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해주고 기도해주고 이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멘토도 해주다 보니까 굉장히 유익한 관계가 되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어, 교회 안에서 충전을 받고 세상에 나가서 살아야 되는데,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살지는 각자에게 그냥 맡겨진 영역처럼 가서 잘 사십시오, 크리스찬답게 사십시오라고만 해 원론적인 얘기만 돼 있지, 어떤 각론에 의해서 이런 구체적인 사건이 벌어졌을 때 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다루기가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같이 나누고 고민하고 성경적 원리를 알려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교회에서는 믿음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많이 놓쳤던 게 그 믿음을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영역을 많이 놓쳐서, 우리 교회에서도 최근에 이제 담임 목사님이 새벽기 때 로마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야고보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두 개가 되게 균형이 있잖아요. 믿음으로 살아내는 이신칭의와 그 다음에 믿은 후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야고보의 삶에 대한 이 두 가지가 되어지면서, 목사님도 이제 말씀에 강조하신 게 보여지는 복음, 말로 하는 복음도 필요하지만 보여지는 복음도 필요하다. 이게 복음의 두 수레바퀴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굉장히 공감이 되어지고, 또 이제 문제의식을 보면 한국교회가 왜 이런 욕을 얻어먹는가? 그러면 신앙이 약해서는 아닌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뭐 새벽기도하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믿음으로 있는데, 근데 그들이 삶의 현장에 가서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거죠. 교회에서의 모습과 실제 삶의 모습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사실 이제 이들을 통해서 예수를 보고 싶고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다르게 사는가를 보고 싶은데, 제가 읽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디엘 무디가 했던 말이 백 명 중에서 성경을 직접 읽는 사람은 한, 한 사람 있고 크리스찬을 보면서 성경을 이해하는 사람이 구십구 명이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교회에 지금 필요한 건 뭐냐 하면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나가서 정말 예수의 제자답게 살아내는 삶의 현장에서의 삶의 모습들이 되어질 때 복음이 실제적으로 어, 마음이 열려지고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훨씬 더 이제는 살아내는 복음이 훨씬 더 중요한 세대. 예전에, 예전에는 예수를 몰랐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예수라는 이름 다 알고 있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건 대부분의 믿지 않는 사람도 알지만 그들이 선뜻 마음을 안 내는 이유는 그렇게 살아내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자기네들의 실망감이 주어졌기 때문에 마음을 열지 않았던 것 같고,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안에 가장 필요한 시대. 그래서 진짜 옛날처럼 뭐 대형교회 되게 크게가 아니라 이제는 소수의 몇 사람이라도 진실한 크리스찬, 자, 진짜 리얼 크리스찬을 만나고 싶다. 그렇다면 그들은 언제든지 복음의 마음이 준비가 돼 있고 예수 믿을 준비가 돼 있다는 생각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한국교회 하면 요즘에 뭐 대형 사건도 많고, 그래서 정말 마음을 다 잃어버렸던 거 아닐까, 사람들로부터. 그래서 이제 징그럽다. 이제, 어, 그런 실망감, 자괴감이 되게 컸던 것 같다는 생각에, 그래서 그렇다면 그냥 그렇게 욕만 하고 있을 건가 라고 해서 제가 이제 많이 얘기하는 건, 그렇다면 우리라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작은 반딧불처럼 살아가자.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질 건데 어두울수록 작은 반딧불이라도 모여지면 더 밝게 되어지고, 그래서 나에 대한 책임이 내가 누구를 욕하고 뭐 다른 사람 할 게 아니라 내가 삶의 현장에서 크리스찬답게 살아가는 거가 지금 시대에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이제 그렇게 살아낼 때 사람들이 복음을 받을 준비가 돼 있는. 그래서 방성희 목사님 예전에도 복음 전할 수 있는 권리를 얻어라 이런 표현을 했던 게 되게 와닿거든요. 그냥 우리는 예전에는 그냥 무대뽀로 아, 예수 믿으십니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는 세상은 아니고, 이제 삶의 현장에서 특히 관계전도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네요. 노방전도를 통해서 예수 믿는 숫자는 정말 백 개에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고요. 그럴 때 구십오 퍼센트가 관계를 통해서 직장 동료나 또 가족이나 친지를 통해서 그의 삶이 어떤지를 알고 그때 이제 마음이 열려져서 복음을 전하는 거니까, 우리가 관계전도 속에서 그들의 마음을 복음을 전할 권리를 얻는 방법이 뭐냐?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진짜 사람으로서 섬겨줄 때 그들이 아, 이렇게 나를 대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하고 할 때 마음의 문을 열고 그때 이제 보여, 들려주는 복음을 전할 때 그분들이 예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것들이 지금 시대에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